인공지능으로 만드는 인간 중심적인 삶. 우리는 현대 사회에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기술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중 AI 인공지능은 이미 우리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으로 우리는 복잡했던 일을 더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되었고, 우리가 몰랐던 정보를 더 빠르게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AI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교실에 온기를 불어넣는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 없을까요? 단순 AI 기술 활용 수업이 아닌 AI를 통해 학생들과 소통하고 감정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깊이 있는 수업 연구를 실천해 봅시다. 2024 도전 수업 Start up Warm Up AI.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웹툰을 쉽게 만들 수 있는 투닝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닝이란 인공지능 기반 웹툰 제작 도구로 특별한 도구나 기술 없이 튜닝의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캐릭터, 배경, 효과 등을 클릭하는 동작만으로 누구나 멋진 웹툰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손쉽게 웹툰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 튜닝에는 AI 기술들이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툰 창작의 과정을 더욱 쉽고 빠르게 만들어주는데요. 2의 기본부터 튜닝의 인공지능 활용까지 활용한다면 학생들은 이 투닝 플랫폼을 활용해서 웹툰뿐만 아니라 교육용 프레젠테이션 카드, 뉴스 SNS 게시물, 썸네일, 패스, 포스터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튜닝으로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투닝 이 입장하는 방법은 검색창에 튜닝을 타이핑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페이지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튜닝의 첫 번째 페이지로 입장을 하셨으면 튜닝에 대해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한데요. 회원가입을 통해서 튜닝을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튜닝에서는 일반 현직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교육용 계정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회원으로 가입을 하신 후 재직 증명서를 제출을 하시면 선생님 용 교육용 투닝 아이폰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투닝 제작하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하기를 클릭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렇게 캔버스가 나오는데요. 캔버스에 대해서 먼저 튜토리얼 2 제공되고 있어요. 요소 추가하기, 그 다음에 구성 요소, 편집하기, 그 다음에 레이어, 편집하기, 페이지 관리, 인공지능 확인 활용 등 다양한 튜닝에서 제공하는 그런 각종 기능에 대해서 new 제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to 활용해서 웹툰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배경을 선택해 주십시오. 배경은 다양한 배경들이 있지만 우리가 교실 배경을 활용해 볼까요? 서보기를 누르면 교실과 관련된 여러 배경들이 나옵니다. 자, 먼저 교실을 클릭한 후에 자, 이번에는 캐릭터를 선택해 볼게요. 캐릭터를 선택하시고 자, 여기 나와 있는 내 안무 캐릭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캐릭터 검색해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을 알고 싶다. 선생님의 단어를 입력을 하면 선생님과 관련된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있는 캐릭터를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 캐릭터를 선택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캐릭터를 꾸밀 수가 있는데요. 이 캐릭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애 얼굴 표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얼굴을 약간 갸우뚱 하는 것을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를 이렇게 반대로 또는 이쪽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옷의 스타일도 바꿀 수가 있고 동작 편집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동작 편집을 클릭하신 후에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동작을 편집할 수 있는 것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얼굴 편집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해서 내 헤어스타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뒷머리와 그 다음에 얼굴 형도 지정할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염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경을 이렇게 씌울 수가 있어요. 자, 적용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의 얼굴 모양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캐릭터를 꾸며오면 자, 이번에는 말풍선을 넣어 볼 건데요. 자, 말풍선을 넣는 방법은 텍스트를 선택하여서 넣는 방법도 있지만 말풍선을 선택하여서 바로 넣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텍스트를 클릭해서 말 풍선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풍선을 바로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명이 완료되었죠. 자, 그 다음에 각종 요소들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요소를 클릭하신 후에 원하는 요소를 선택해서 어하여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학교라고 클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의자를 하나 가져와 볼까요? 자, 의자를 클릭하시면 자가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웹을 첫 페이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이 페이지에서 페이지를 복제 사용할 수가 있고 아니면 새 페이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페이지 복제를 활용해서 슬라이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복제를 선택하신 후에 여기 있는 캐릭터를 추가를 하거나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의자를 삭제를 하고 캐릭터를 쭉 해볼게요. 학생이라고 검색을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학생이 나오는데요. 자, 학생을 선택하신 후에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을 선택하시고 자, 인물을 꽂으시면 되겠죠. 자, 표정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 풍선을 이용해서 역시나 말 풍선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있는 이렇게 해서 말을 가져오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준비로 옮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를 불러와서 이 친구가 말하는 것을 넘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텍스트에서 본문글을 입력해주세요. 이제 너무 크면 네, 또 줄이면 자동으로 의 글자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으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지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으면 나중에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한 장으로 이어 붙이기 해서 클릭을 하면 한 장으로 이어 붙여서 웹툰이 제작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튜닝에서 제공되는 각종 인공지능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튜닝의 새로운 AI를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AI 기능을 활용하기 전에 페이지 추가를 통해서 이렇게 빈 페이지에서 작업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인공지능을 선택한 후에 작업을 하시게 되면 여기 있는 요 작업에 더 떼어서 산출물이 제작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AI를 클릭을 하시고요. WIGPT부터 AI 재학습까지 기가 있는데요. To Magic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니 매직을 클릭하시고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텍스트 단어를 이용해서 그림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조대 때의 음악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음악을 연주하는 5명의 사람을 그려줘라고 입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은 광고도 다양한 스타일이 있는데요. 김홍도 스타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홍도 스타일을 선택하시고 이미지 생성을 누르시면 김홍도 스타일 대해 이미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김홍도 한풍에서 이렇게 음악을 연주하는 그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를 내 캔버스에 들고 오기 위해서는 내보면 들어가셔서 to 매직 보관된 캔버스를 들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튜닝으로 튜닝 매직을 활용해 보았는데요. 자, 또 추천드리는 것은 내 글로 캐릭터 연출입니다. 글로 캐릭터 연출을 하려면 캐릭터를 선택하시고 글을 입력하시면 캐릭터의 표정이라든지 몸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캐릭터를 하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 캐릭터 연출을 선택하시고 데이터를 에 한 번은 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를 선택하시고요. 자, 기본 텍스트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에 AI로 누르시고요. 자, 여기를 들어서 오늘 슬퍼요 라고 입력하고 이 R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럼 진짜 스팸 표정이 나오죠? 이렇게 인공지능이 텍스트를 인식해서 캐릭터를 꾸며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AI 기능들이 있어요. 이것들 하나씩 차근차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투닝 플랫폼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